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새학기를 준비하며 자녀를 위해 걱정과 근심을 내려놓고 오직 주를 찾는 자에게 능력과 힘을 주시는 하나님께 자녀를 맡기며 기도로 나아갑니다. 주님, 우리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기도를 통해 부모와 자녀 모두 하나님을 더 깊이 경험하는 시간 되게 해주세요. 주님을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요 지식의 근원이라 하셨습니다.
주님 내게 허락하신 것 사랑하는 사람들 화목한 가정을 보내주신 주님께 감사드리죠. 내 힘으론 할 수 없지만 주님.